익명으로 보내셨네요, 여자분. 아, 이 재밌네요. 벌써 이 재밌는 그 요소가 다 들어갔어요.
제목이 좋네요. 네.
엄마, 아빠, 똥 땄다.
벌써 애들은 웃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게 제목이에요.
엄마, 아빠, 똥 땄다. 우리 아이가 기저귀를 떼기 전의 이야기입니다. 소변을 봐도 기저귀를 갈아달라는 말을 잘 하지 않는 아이였기 때문에 저는 수시로 아이의 기저귀를 만져보곤 했죠. 기저귀 앞쪽을 손으로 감싸쥐어 소변을 보았는지 확인했죠. 어느 날 저는 부엌에서 요리를 하고 있었고 신랑이 아이와 놀아주고 있었어요. 인형놀이를 열심히 하다가 역할극에 지친 남편은 차라리 몸으로 놀아줘야겠다고 싶었는지 아이에게 비행기를 태워준다고 하더군요. 신랑이 바닥에 눕자
아, 이거 위험한데? 자세가 좀 위험하지 않아요? <laughs>
아이가 아빠 팬티 앞쪽을 조물조물 하더니
뭔 소리야?
아빠 아니야, 애기한테 아빠가 그 기저귀로 이렇게 해서 이게 확인을 했잖아, 애기를.
어.
그러니까 애기도
이제 그게 이제 보던 게 있으니까 자기도 해본 거야.
그렇지, 아빠를 확인해 본 거예요.
어.
신랑이 바닥에 눕자
이제 바닥에 누웠잖아요. 항상 기저귀 확인할 때 애를 눕혀서 했으니까.
어.
아이가 아빠 팬티 앞쪽을 조물조물 하더니 저에게 달려와는 말, 엄마, 아빠 똥 땄다.
아. <laughs>
와,
좀 많이 싸면 앞으로 나올 수도 있어요.
아이고,
아.
뭔가 물컹한 게 잡히니까 그게 똥인 줄 알았던 것 같아요.
오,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laughs> 아.
얼마 뒤 시댁에 간 저는 시어머니께 그 상황에 대해 말씀을 드렸죠. 어머니, 얼마 전에 웃긴 일이 있었어요. 하유리가 글쎄 아빠 팬티 앞쪽을 조물조물하더니 엄마 아빠 똥 땄다 하더라고요. <laughs> 그 얘기를 들은 어머니께서 한참을 웃으시더니 저희 딸에게 이러시는 거예요.
예.
하유라, 저기 할아버지 팬티도 한번 만져봐. <laughs> 할아버지는 설사했다, 설사했다.
설사.
아.
아이고야. 아, 세다. 너무 세다 이거.
아, 시작부터 너무 센 게 왔네요.
야, 너무 센데요. 예.
아,
할아버지 이게 설사가 웬 말입니까?
할아버지.
아.
그런 거 아니에요. 자, 우리 엄마는 평소에 화장을 잘 안 하시는데요. 부부 동반 모임을 앞두고 다른 분들은 다 화사하게 찍고 바르고 나올 거란 생각에 화장을 곱게 하기로 마음을 먹으셨어요. 제 화장대로 오신 엄마는 유행하는 거 좀 줘봐 이러시더니 얼굴 화장부터 뷰러에 섀도우까지 눈가에 칠하셨죠. 그렇게 신경을 써서 화장을 한 엄마는 모임이 나가기 전 쓰레기를 버리러 집 밖에 나오셨는데요. 옆집 아줌마를 만났어요. 옆집 아줌마랑 엄마는 눈이 마주쳤고 고개로 까딱 인사를 나누셨는데 아줌마가 빤히 쳐다보시더래요. 엄마는 속으로 생각했죠. 오랜만에 화장을 했더니 내가 너무 예쁜가? 하긴 뭐 내 인물이 좀 되지. 근데 그 순간 옆집 아줌마가 엄마의 손목을 덥석 잡더니 아주 아주 결연한 표정으로 말씀하셨어요. 저기 맞고 사는 거면 말해요. 내가 도울게요. 갈색 섀도우를 눈가에 잔뜩 칠한 엄마를 보고 멍든 거라고 생각하셨나 봅니다. 우리 엄마 화장은 제가 다시 해드렸습니다.
아. <laughs>
아,
야.
저기 맞고 사는 거면 얘기해요. 예, 제가 좀 도와줄게요.
내가 태울게요.
자, 익명을 요구해 주셨습니다. 대학 새내기 때 일이에요. 대학 당시 친한 동기 중에 동근이라고 있었는데,
동근이.
어.
동근이 뭔가 뼈대는 되게 약한데 그냥 둥글둥글 뚱뚱한 체형이라고 할까요? 한 번 녀석이 몸무게 110kg을 찍었을 때가 있었습니다.
어이구야.
어유.
오, 야 이거 뼈대가 되게 약한데 110kg라고? 야, 곧 여름인데 다이어트 안 하냐? 그게 내 맘대로 되냐? 아우, 얘 가슴 처진 것 좀 봐. 아우, 야 빠마까지 해갖고 누가 보면 아줌마인 줄 알겠다. 야 파마까지 했나 봐요.
약간 상상이 돼요 지금.
예, 약간 상상이 됩니다.
동근이 모습이 상상이 됩니다 지금. 약간 네모날 것 같아, 그지?
그러던 어느 날 동근이 녀석이 동네 목욕탕을 갔는데요. 탈의실에서 옷을 다 벗고 탕으로 들어가는 문을 여는데 안에 있던 아저씨들이 일제히 바가지로 그곳을 가리면서 <laughs> 막 소리를 지르더래요. 아이씨! 아이씨! 아줌마!
아, 뼈가 많이 없으니까
아줌마!
아, 여기 있어.
다
아줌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여기 남탕이에요. 뭐?
아니 한치의 이 의심도 없는 거야.
아니 가면서 그게 아니 근데
그냥 아줌마가 온 거야.
바로.
아니지. 아니 그냥 그래도 보면 알지 않나?
다 벗었는데.
그러니까.
약간 아까 설사 사연과 약간 좀 섞이는 건가요? 약간 그런 느낌인가?
설사였나?
예.
그런가? 하면서 앞서 얘기했듯이
이게 이제 묻힌 사연입니다 이거.
<laughs>
묻힌 사연.
많이 묻힌 모양인데.
<laughs> 동근이가 살이 너무 쪄서 가슴은 처지고 소중한 곳은 <laughs> 뱃살로 다 가려져서 오해를 한 것 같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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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상황이 너무 당혹스러우면서도 수치스러웠던 동근이가 울먹이면서 그대로 서 있자 아저씨 한 분이 욕을 중얼거리면서 이렇게 얘기하셨대요.
숨겨진. 어.
아이씨 아줌마! 일단 <laughs> 저부터 가리시고요.
<laughs>
아 그럼 빨리 나가요. <laughs>
<laughs>
아, 말을 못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어?
충격 받아갖고.
아니 저기 약간 복싱 경기처럼 흰 수건 같은 거 던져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야 지나가면서 얘기했다잖아.
예.
그러니까 확인을 했을 거 아니에요. 야 이씨 또 확인을 했을 거야. <laughs>
근데 아니에요 하면서 확인을 시켜줘야 되는데 그것도 되게 애매한 상황이고.
아씨
얼어버린 거죠 그냥.
예.
아줌마 일단 저부터 가리시고 걸로 나가세요. 제 친구는 고개를 숙이고 해명할 틈도 없이 옷을 주워 입고 그대로 남탕을 나왔다고 합니다.
아유 또 얘기를 해야지.
아유, 얘기를 하지.
아유 얘기를 왜 안 했어? 아유 얘기를 살짝 배만 들어보면 되는데 그지.
예.
주인공이죠.
할머니의 시선.
와.
그런데다가 익명이에요. 지하철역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올라가고 있었어요. 제 앞에는 정정하신 70대 할머니 한 분이 올라가고 계셨고요. 그 할머니보다 몇 걸음 앞에는 30대 초반으로 보이는 젊은 여자분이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있었죠. 근데 말이죠. 할머니 눈높이에 딱 그 여자분 엉덩이가 정면으로 보였던 거죠.
오.
하얀 바지였어요.
아이고.
근데 그 한 복판 히프 정중앙에 무언가 짙은 얼룩이 딱 묻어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하.
할머니가 그걸 보는 순간 깜짝 놀라시더니 소리를 치셨어요. 본인은 조용히 말했다고 하지만 에스컬레이터 위아래에 다 들린 상황이래요.
<laughs>
아가씨! 궁뎅이에 똥 묻었어!
<laughs> 아 오늘 동사연 맞네요. 예.
아빠 똥 땄다!
아이고.
순간 에스컬레이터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얼어버렸고 그 여자분이 당황해서 뒤를 돌아보며 정색을 하더라고요.
무슨 소리 하시는 거야, 할머니? 궁뎅이에 똥 묻었다니까!
<laughs> 있어 그 할머니. 최선을 다해서 위로해 주는 건데.
할머니는 똥이 맞다고 확신이 있으셨던 거죠. 연륜이 어디 가겠습니까? 근데 여자분은 창피했던지 계속 아니라고 잡아뗐습니다. 근데 제가 보기에도 정말 똥 묻은 자국이었어요.
오.
할머니는 계속 아니라고 잡아떼는 모습이 정말 그게 또 왜 괘씸했는지 핸드폰을 꺼내서 <laughs>
설마. 찍어?
그 여자분 엉덩이를 직접 찍으려고 하셨죠.
자, 내가 찍어서 보여줄게.
아.
어디 한번 봐봐. 이게 똥이지. 그럼 똥이 아니고 뭐야 이게? 어? 내가 이 나이 먹도록 변실금을 안 해봤겠어?
현실금.
이거는 영락없이 똥이야. 똥 맞아. 어른이 맞다면 맞는 줄 알아야지. 어? 내가 얘기해 주는 거 아니야?
그 여자분 얼굴이 새하얘지더니 결국 입을 떼더라고요.
아우, 사실 아까 된장찌개 먹다가 묻은 것 같기도 하고.
말도 안.
그 말을 듣자마자 할머니는 외쳤습니다.
아니, 아가씨는 된장찌개를 궁뎅이로 먹어? 이건 똥이라니까.
주변 사람들 전부 티는 못 내고 모두 속으로 조용히 터졌답니다.
와. 와. 와, 지옥입니다. 지옥.
야,
아, 여자분 어떻게
에스컬레이터.
야, 그러니까 빨리
됐을까요?
예.
빨리 벗어나고 싶었을 텐데.
4986님 긴 문자입니다. 여러분 집중 안 하면 다 흔들려요. 혹시 생밤의 부작용 알고 계시나요?
생밤, 생귤,
생밤. 제가 며칠 전에 생률. 네. 제가 며칠 전에 장에서 생밤을 사 먹었거든요. 그날따라 생밤이 너무너무 맛있더라고요. 단맛도 좋고요. 한 10알 넘게 먹은 것 같아요. 문제는 점심을 먹고 난 후부터였어요. 방구가 계속 쉴 새 없이 나오더라고요. 아이 트니트니 수업이 있어서 문화센터도 가야 해서 갔는데 계속 방구가 나와서 당황스러웠어요. 옆에 계시던 친정 엄마께서도 너 가스가 계속 나온다. 항문에 구멍 뚫린 거 아니니? 하시더라고요.
항문에 구멍이 딱 뚫려 있지.
내가 왜 이럴까 싶어 혹시나 하고 인터넷 생밤 가스라고 검색을 했거든요. 혹시나 했더니 역시나 생밤을 먹으면 부작용으로 가스가 많이 나온다더라고요.
그래.
잘못하면 약도 먹어야 한다고 나오더라고요. 저는 그 이후 3일은 계속 방귀만 낀 것 같아요. 모두 생밤 너무 많이 드시지 마시고 조심하세요. 그리고 엄마, 항문은 원래 구멍이 뚫려 있어요 라고.
그러니까 생밥 먹으면 방구가 나오는구나.
예.
몰랐네.
몰랐습니다.
우리 보리밥 먹으면 좀 방구가 많이 나온다.
그쵸, 고구마 뭐, 예, 뭐 있는데.
뭐 이런 고구마 이런 것도 그렇고.
보이스피싱 최순신한테 돈 털린 사건.
최순신?
네, 모르겠습니다. 원수진님이 보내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엄마는 돋보기 안경을 써야지만 휴대폰 글씨가 보이는 70대 할머니십니다. 최근에 통신사 정보 유출 사고 때문에 불안해진 엄마는 은행 어플에 자주 들어가 보곤 하셨는데요. 어느 날 야야야야, 그 내 돈 없어졌다. 우야노 이거 저기 300만 원이 있었는데 100만 원이 됐다. 아이고 이거 우야노 이거 내 돈. 아이고. 깜짝 놀라서 은행 어플을 로그인하는데 옆에서 엄마가 봐라 그 최순신이 돈 빼갔잖아. 아이고 우야노 우야노 이거 내 정보 유출됐나 보다. 이거 우야막노. 응? 네가 좀 우째 해봐라. 이거 계속 나가인 거 아이가. 지금 밤인데 은행 전화 안 받는데 어찌 막노 이거를. 아이고 내 돈 내 머니. 아이고 최순신이 인연 아주 그냥 내 돈 우야노. 저는 어이가 없다 못해 웃음이 터져서 설명을 해드릴 수가 없었어요. 미친 듯이 웃고 나서 말씀드렸습니다. 엄마, 최신순 몰라? 최신, 최근 입출금한 순서대로 정렬해 놓은 거라는 뜻이라고.
최신순.
최순신이 아니고 최신순. <laughs> 그러더니 엄마도 한참을 같이 웃었어요. 자세히 보니 계좌번호가 달랐네요. 너무 황당하죠? 저도 황당해요. 요즘 웃을 일이 없는데 엄마 덕분에 또 이렇게 많이 웃었답니다. 컬투 가족도 웃었으면 좋겠어서 요렇게럼 재밌는 스토리 올려보아요.
No.
이번에 우리 엄마 칠순인데 좋은 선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아, 최순신,
네.
아이고.
최신순 씨였습니다.
최신순.
충분히 오해가 있을 만하죠. 한
아, 그쵸,
오해가 있어.
글자는요.
그쵸.
아, 그럼요.
그죠, 그쵸, 그쵸,
예, 한 글자는
네.
그쵸.
오해가 있을 만해요.
네.